안녕하세요. 박골스TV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는 정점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국힘당 관계자들에 대한 수사는 봐주기 수사가 계속되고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난 22대 총선 당시 이갑준 사하구청장과 함께 지역 내 관변단체들에게 지지호소하는 활동을 벌여 공직선거법 위반 의혹이 제기된 국힘당 이성권 의원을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갑준 사하구청장이 관변단체장들에게 전화를 걸어 이성권 후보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고, 함께 있던 이성권 후보에게 전화를 건네서 이 후보가 직접 지지를 호소한 사건입니다. 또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똑같은 방식으로 전화를 하였고 녹취록 전문이 증거로 제출이 되었으며 두 번째 전화는 구청장실에서 했다는 것이 수사 과정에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점으로 보아 두 사람이 사전에 공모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는 없는 일이었고, 관변단체 회장에게도 같은 날 똑같은 방식으로 불법 선거를 저지른 정황과 증거를 추가로 제시하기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공정과 상식을 외치는 윤 정권에서 자기들 식구들만 죄가 없다라고 덮어주고 있기에 국민들의 분노는 폭발할 지경입니다. 언론들조차 국힘당과 연루된 사건들은 쉬쉬하고 있어 국민들은 이 사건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 지역구는 민주당 최인호 후보가 아깝게 진 지역이라 이런 불송치 결정이 더욱더 화를 나게 만드는데요. 한편 국회에서는 현재 야당인 민주당이 마치 여당 역할을 하고 있어서 여론조사마저 이제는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한동훈이가 당대표가 되자 국힘당은 더욱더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기에 이제는 갤럽뿐만이 아닌 조원 CNI 여조에서도 지지율이 20%대로 뚝 떨어졌는데요. 조만간 10%대로 떨어질 시 김건희 녹취록이 공개될 것이라는 소문이 여의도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윤석열 정부의 태도입니다. 뭔가 잘못되었으면 좀 고치고 수정하고 반성할 줄 알아야 하는 태도를 보여야 하는데 윤석열은 반개혁 저항이 계속돼도 4대 개혁을 멈추지 않겠다라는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윤석열이 말하는 반개혁 저항은 누구를 뜻하는 것일까요? 의료계일까요? 민주당일까요? 지난번에는 카르텔이란 표현을 써서 욕을 바가지로 먹더니 이제는 반개혁 저항 세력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마음이 맞지 않으면 무조건 카르텔 반개혁 저항 세력이라고 규정짓는 윤석열의 어처구니없는 자세, 국민들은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더 기가 막힌 사람은 또 있습니다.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인데요. 요즘 들어 그의 언행이 기가 찰 뿐입니다. 한덕수는 최근 의료계의 뺑뺑이는 가짜뉴스라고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해대며 이제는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까지 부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는 의료개혁은 반드시 해야 한다며 굳게 밀고 실행에 옮기겠다고 선전포고했습니다. 반대로 뉴스에서는 응급실 못 가서 죽고 위급한 상황이 생긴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다라는 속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한덕수는 게다가 이번 의료 대란의 가장 큰 책임은 의사들에게 있다라는 말을 하기까지 했었습니다.
이에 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정부가 어려움이 닥치면 고개를 쳐박고 현실을 부정하는 타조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며 이번엔 제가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총리가 사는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여기서 박주민 의원이 말하는 타조 증후군이란 어려운 일이 발생하면 대응 및 해결을 하려고 하지 않고 현실 부정 속에서 문제 대응을 거부해 나중에 심각한 화를 입게 되는 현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정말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누구인지 국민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죽하면 이번 추석 연휴 덕담에 서로들 아프지 마라 라는 말들을 할까요? 정말 윤석열 정부 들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끝으로 의료 대란과 관련하여 현재 의사들이 처한 상황에 대해 서울대학교 병원 소아흉부외과 곽재건 교수의 요약 인터뷰 내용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여기 남아서 환자를 보고 그러는 거는 당연히 아픈 사람이 있으니까 옆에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걸 배웠으니까 이제 하는 게 1순위이지만 언젠가는 저랑 같이 다시 이 일을 할, 지금 눈에 딱 보이거든요. 그 친구들 얼굴이 이렇게 몇 명 없어요. 소아흉부외과 하고 싶어하는 사람 몇 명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출산율도 낮아지고 그럼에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아, 난 이거야 하는 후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모든 거를 알면서도 난 이거야 라고 하는 후배들이 정말 드물게 있어요. 올해 정말 운이 좋게 2명이 들어왔고 또 내년에 한 명, 후년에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그 후배들이 올까봐 왔는데 여기 아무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 친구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을 제가 좀 병이 많아가지고 이 일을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게 허리도 안 좋고 <laughs> 목도 안 좋고 노안도 빨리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없어져도 그 친구들이 이 아픈 애기들을 위해서 할 각오가 돼 있는 애들이거든요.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펴면서 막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은 데서 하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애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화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뭐에 화가 나는지는 뭐 많겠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할 일은 아닌 거죠. 저는 이제 나이 먹고 손 떨리고 눈 안 보이는데 수술하면 안 되죠. 저는 그만둬야죠. 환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다 끝나고 늙어 없어지더라도 그런 애기들을 위해서 누군가는 계속 해야 되는데 전문의 중심병원, 전문의가 있어야지. 좀 전문의 중심병원. 얘들이 다 커서 전문의 돼야 되는데 얘들이 안 돌아오는데 무슨 전문의.
얘들 와서 니들이 얘들이요. 물론 안 그런 후배들도 있을지도 몰라요. 최소한 저랑 같이 일했던 후배들은 근무 시간 다 돼서 가라 그래도 환자 걱정돼서 못 가요. 그리고 중환자실에서 CPR 하는데 저밖에 당직을 안. 사람이 너무 없어서 잘못하면 애 죽게 생겼어. 그러면은 퇴근한 후배한테 전화해. 너 병원 앞에 사는 거 다 알아. 와서 잠깐만 도와주고 가라. 그러면은 그 여학생, 여자 후배들 자다 말고 머리 이러고 나와가지고 도와줘요. 그런 애들입니다. 그런 애들 지금 다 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걔들이 의사, 걔들 사람들이 어떻게 의사가 환자 곁을 떠나? 맞는 말이죠. 환자가 있으니까 의사가 있는 거니까. 근데 그냥 그러고 살아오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를 이제 알고, 사실은 저희들이 힘이 없잖아요. 그냥 걔들은 지금 나가 있는 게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거예요. 그리고 걔들은 지들 선배들이 여기 있는 걸 아니까 너네 믿고 나가 있는 거야. 우리 믿고 나가 있는 거야. 잠깐, 잠깐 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저랑 같이 일했던 후배들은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뭐 저희들이 얘기하는 여러 가지 주장들이 그냥 오로지 그냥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밥그릇 싸움만은 아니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물론 뭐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의사들이 하는 얘기를 좀 합리적으로 한번 받아들여 봐주셨으면, 그 속에 무슨 뜻이 있을까, 너네 또 이런 소리 하네, 이렇게 그냥 치부하지 마시고 도대체 왜 이런 소리를 하는 건지 조금 더 들여다봐야겠다. 의사들이 하는 얘기를 한번 차분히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곱씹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대통령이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고 어떤 성격을 가지신 분인지도 전혀 모르고 그냥 직접 사람들 우우 몰고 들어와가지고 다니시지 말고 그냥 몰래 한번 오셔서 저랑 같이 당직을 한번 서보시든가, 수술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마스크 쓰고 안 보이게 누군지 모르게 모자 쓰고, 제가 뭐 해외에서 연수 오신 사람이라고 소개해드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수술하고 어떤 마음으로 중환자실을 보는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아우성인지 응급실도 한번 좀 들려보시고 이 고생하는 암 환자들 치료하는 혈액종양 내과 의사들 외래 하루에 100몇 명씩 보는 거 한번 앉아라도 한번 보시고 그냥 앉아있기도 힘든데 100명씩 되는 사람들한테 일일이 다 설명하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좀 보고 그냥 옆에서 하는 얘기만 듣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하지 마시고 딱 24시간만 같이 지내보셔도 잘 돌아간다, 뭐 흔들림 없이 뚜벅뚜벅 이런 말씀 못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에 간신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보이고 싶고 당신이 하는 얘기는 정말 옳고 그냥 밀어붙이십시오 이런 말을 하는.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